네, 안녕하십니까. 하수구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만들어 본 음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이렇게, 이게 감자고요. 이렇게 감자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둘러싸여 있는 볶음밥입니다. 자, 솔직히 진짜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떨어졌다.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만든 것 중에서 그나마 나은 거예요. 음. 그냥 심심해서 만들어 본 음식입니다. 자, 이렇게 물도 맛있네요. 잠시 뭘 하고 왔습니다. 음. 감자는 생감자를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튀겨가지고 썰어서 만든 겁니다. 음. 진짜 솔직히 말하면 좀 싱거워요. 좀 짠맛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간장 좀 가져오겠습니다. 이렇게 간장을 가져왔습니다. 진간장. 이게 진짜, 진짜로 진, 진짜로 좀 진해요. 국 맛이. 잠깐 핸드폰 케이스가, 핸드폰 케이스가 없어졌네. 그대로 세울 수 있는데. 간장을 넣어봤습니다. 확실히 짠맛이 느껴지네요. 자, 오늘은 이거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빠이빠이.